응? 어이구. 어이구 잘하네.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꼬맹아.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커밍 커밍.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꼬맹이 당근 삑삑이야. 당근 삑삑이야. 응. 당근 삑삑이에요. 당근 삑삑 슉. 당근. 꼬맹이 당근이야. 아유. 꼬맹. 꼬맹이야. <laughs> 꼬맹. 어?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꼬맹, 이따가 엄마한테 같이 가자. 알았지? 응, 좋아. 알겠어. 응. 꼬맹, 이따 같이 가자. 알았지? 엄마한테 가자. 엄마한테 같이 가자. 응? 아, 예뻐.